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싸니카의 변딜러입니다. 자, 오늘은 음 제가 이제 딜러 생활을 하면서 어, 이런 질문들이 되게 많았어요. 아, 나는 이제 신용도 안 좋고 해서 아, 차를 살 수가 없는데 돈은 없고 일을 하자니 차는 있어야 되는데 굉장히 안타까운 이런 사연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과연 이제 좀 생각을 해봤죠. 이 오백만 원이라는 거는 차량 가격이 아니고 이 오백만 원으로 이 차를 사면서 들어가는 모든 부대 비용을 필요한 총 금액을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예, 자, 그럼 과연 이 금액을 가지고 살 수 있는 차량들이 어떤 게 있을까 해서 한번 오늘 한 세 가지 종류의 차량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차량만 살 수 있다라는 게 아닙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건 한 백분의 일밖에 안 되는 거고요. 여러 가지 모델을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이 첫 번째 모델로 일단 보여드릴 게 저기 끝에 보입니다. 저쪽으로 이렇게 안쪽으로 쭉쭉 파고 들어가서, 자, 바로 이 차량 오피러스입니다. 자, 이 오피러스 같은 경우는요, 일단 이천십 년식이고요. 어, 주행거리는 십사만 사천 킬로미터, 사고 부위는 있습니다. 요거는 따로 저한테 문의를 주시면 사고 내역이나 이런 것들은 제가 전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외관상 보시더라도 어, 일단 연식은 오래됐고 했기 때문에 먼지가 좀 많이 앉아있죠. 이렇게. 예. 막 이렇게 딱히 어, 되게 막 지저분하다라는, 예, 그런 거는 솔직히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예. 뭐 아주 깨끗하다는 말씀은 못 드리지만 어, 그래도 아주 대략적으로 봤을 때 그냥 깔끔한 상태를 좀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어, 이 차량 금액이 삼백오십만 원이에요. 음, 그러면은 이 삼백오십만 원이면은 뭐 부대 비용을 전부 포함을 하게 되면 대략적인 금액이 한 총 비용이 한 사백오십만 원이나 어, 고선에서 좀 왔다 갔다 할 것 같은, 예, 그런 금액이 좀 계산이 되고요. 정확한 거는 요청을 해주시면 따로 좀 정확하게 계산해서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를 한번 볼게요. 자, 한번 봅시다. 이게, 어, 뭐 가격이 싸다고 다 안 좋은 게 아닙니다. 어우, 시동 한 방에 잘 걸립니다. 아주. 예, 뭐 주행거리가 십사만 구천 킬로, 예, 십사만 구천 킬로고요. 예, 좋은데요? 핸들 떨림 없습니다. 차체 떨림 전혀 없고요. 음, 뭐 일단 여기 전동 시트 달려 있고, 예, 지금 뭐 이런 뭐 오토라이트도 돼 있고, 내비게이션하고
예, 후방 카메라 잘 들어옵니다. 음, 뭐 이씨엠 룸미러에 여기 열선 시트까지 다 돼 있죠. 예, 여기 조수석도요. 음, 이거는 아, 히터죠, 뒷자리. 티씨에스 돼 있고. 예, 라디오 아주 잘 나옵니다. 음, 에어컨도 어우 잘 나오고요. 프로토 에어컨 다 돼 있고. 아, 뭐 가죽 상태도 아주 좋아요. 음, 이 가격에 이 정도면은 훌륭한 거 아닌가요? 예. 어, 깨끗합니다, 아주. 자, 뒷자리고요. 어우, 이게 너무, 너무 뒤로 해놨네, 시트를. <clears throat> 자, 어우, 이 시트도 너무 깨끗한데요? 예. 예, 좋습니다, 아주. 예, 천장 이물질도 아무것도 없고, 예, 아주 깨끗합니다. 어떠세요, 여러분들? 이 정도 오백만 원으로 어, 다 포함시켜서 살 수 있는 이 정도 급이면은 어떨까요? 예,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예, 여기 뭐, 뭐 라디오 채널 하고 이런 것도 있네요. 여기 에어컨 이렇게 해서 틀 수도 있고요. 음. 자, 다른 차도 한번 보시죠.
자, 그럼 두 번째 차량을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자, 지금 정면에 보이는 요 차는 아니고요. 자, 바로 요겁니다. 요 차 바로 싼타페고요. 자, 금액은 사백이십만 원입니다. 사백이십만 원이면은 부대 비용하면 딱 한 오백만 원 정도에 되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에 한번 찍어봤습니다. 이 차량도요. 어, 일단은 뭐 외관상 문제는 없습니다. 예, 교체 부위가 운전석 문짝, 예, 운-, 운전석의 앞문짝, 그것만 이제 단순 교체고요. 예, 뭐 데미지 있는 사고 부위는 없습니다. 아, 이렇게 보더라도 좀 깔끔한 상태고요. 연식에 비해서 잘 사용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예, 요건 이제 이 점 영 엠엘엑스 디젤이에요. 예, 이천 씨씨 이륜입니다. 자, 이제 실내 한번 볼게요.
자, 실내를 한번 들어왔습니다. 오, 자, 일단 뭐 요것도 일단 내부는 좋아 보입니다. 자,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예, 잘 걸립니다. 예, 시동도 잘 걸리고, 음, 뭐 이런 떨림 없습니다. 뭐 디젤 차니까 뭐 이 정도야 다 기본적으로 돼 있는 것이고, 음, 괜찮은데요? 나쁘지 않은데요? 예, 자, 한번 볼게요. 이렇게. 어, 나름 깨끗합니다. 아주 요것도. 자, 일단 뭐 내비 이런 거는 없어요. 어, 뭐 일단 라디오, 예, 아하, 잘 나옵니다. 자, 프로토 에어컨 이제 달려 있고요. 그리고 또 뭐 이제 열선 시트가 운전석, 조수석 이렇게 돼 있네요. 음. 네, 잘 나옵니다. 자, 어, 이렇게 돼 있고, 자, 시트도 뭐 나름 여기가 좀 이렇게 거슬려져 있는데 뭐 세월의 흔적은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뭐 요런 데도 뭐 딱히 긁혀 있는 부분 없이 뭐 나름 깔끔하게, 예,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뭐 넓으네요, 이 차는. 예. 자, 뒷자리도 일단 맞고요. 자, 뒤에도 한번 보세요. 뭐 시트도 뭐 요런, 요런 갈라짐? 갈라진 건 아니고 뭐 이렇게 좀 뭐 세월의 흔적이죠. 네, 뭐 나쁘지 않습니다. 위에 천장도 이물질 없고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 시트는 접힙니다, 앞으로. 예.
자, 그러면 이제는 마지막 세 번째 차량을 보러 가겠습니다. 자, 요 비엠더블유 아니고요. 예, 저기 깜빡깜빡거리는, 예, 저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은 바로, 네, 서민 사목입니다. 에스엠쓰리죠. 어, 에스엠쓰리 제 영상 올린 것도 있는데, 어, 요거는 이제 흰색입니다. 흰색. 자, 요거는 이천십 년식 어, 뉴 에스엠쓰리 알이 버전입니다. 옵션도 어느 정도 좀 괜찮게 들어가 있는 그런 차량이에요. 이 부분이 조금 안타깝긴 한데, 요건 뭐 판금도장 한 저희 쪽에서 한 구만 원인가 이렇게 주면은 바로 한 판 할 수 있습니다. 이건 뭐 큰 문제 되는 게 아니고, 자, 차량 가격이 삼백사십만 원이에요. 예, 삼백사십만 원. 요것도 아마 합산을 해서 하면은 총 금액이 한 사백, 한 삼십이나 뭐 한 사백이십이나 요 정도면 아마, 어, 다 되지 않을까, 예, 싶습니다. 정확한 건 계산을 해봐야 됩니다, 제가.
자, 이 차량도, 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렇게 카드키예요. 어, 엔진 스타트 버튼이 여기 있습니다.
예, 잘 걸립니다.
카드가 삽입되어 있지 않습니다.
어, 자, 뭐 문제 없어 보입니다.
이용하시려면 카드를 삽입하여 주십시오.
이 차도. 예, 깔끔하게 아주 시동도 잘 걸리고, 예, 주행거리는 구만 육천육백 킬로미터입니다. 음, 자, 간략한 옵션을 한번 가볼게요. 자, 오토 라이트 들어가 있고요. 어, 요거는 어, 이 내비게이션 그냥 이렇게 걸어 놓으면 되겠네요. 자, 하이패스 룸미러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어, 요거는 오토 레인 센서가 달려 있네요. 음, 자동 와이퍼죠. 어, 그리고 자, 풀 오토 에어컨, 예, 작동 잘 됩니다. 어? 자, 음, 전체적으로 지금 다 보고 있는 차량들이 나쁘지 않습니다. 자, 이거 전동 시트가 있는 겁니다. 예, 그리고 예, 여기 열선 시트. 자, 가죽 상태 한번 볼게요. 예, 이것도 아주 좋습니다. 예, 예, 뭐 어디 까지거나 그런 데 없습니다. 자, 도어 트림도 깨끗하죠? 아주 좋습니다. 예, 여기도 좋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뒷좌석도요. 시트 아주 깨끗하죠? 예. 아, 여기가 좀 위치가 좀 어두운 데 있어서, 아, 진짜 이 조명을 어떻게 했으면 좋겠네요. 자, 천장 이물질 없습니다. 예, 지금 이 시동 걸어 놓은 거예요. 되게 조용하죠? 예, 조용합니다. 자, 요렇게 어떠십니까? 아, 이게 이 가격대에 다 맞춰서 갈 수 있는 지금 차량들만 보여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예.
자, 이렇게 해서 예, 세 가지 차량을 한번 다 봤어요. 음, 물론 이 차량만 있다라는 게 아닙니다. 훨씬 더 많은 차량을 더 다양하게 이 원하시는 이 금액대에 맞춰서 다 해볼 수가 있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어, 어우, 이 차, 어, 멋있네요. 예. 어, 멋있습니다. 빨간색. 아, 다 좋은데 근데 좀 일본 차라. 자, 아무튼 자, 요렇게 한번 음, 세 가지를 비교를 해보고, 아, 이 오백만 원대로 살 수 있는 차량을 최대한 한번, 어, 나름 찍어봤습니다. 어, 뭐 자세한 거는 뭐 저한테 따로 이렇게 문의를 해주시면은 좀 더 자세하게 이 차량 비용이나 이런 것들 한번 말씀을 드려 볼게요.
자, 이렇게 모든 거를 한번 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음, 근데 이게 뭐 오백만 원 갖고 뭐 이렇게 딱 금액을 정해서 한다라기보다도 최대한 그 안쪽으로 넘지 않는 선에서, 어, 어떤 차량을 할 수 있을까 좀 많은 고민을 해봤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딜러 일을 하면서 되게 좀 안타까운 분들이 되게 많이 계셨거든요. 어떤 분은 아, 진짜 한 삼백만 원밖에 없는데 아, 이걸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차가 없느냐. 근데 차가 너무 급하다. 예, 뭐 그랬던 분들도 계셨고, 어, 뭐 답은 다 있습니다. 뭐 돈이 뭐 삼백이 있으시던 뭐가 있으시든 최대한 거기에 맞춰서 할 수 있는 차량은 찾으면 그만입니다. 이 대한민국에 중고차 많습니다. 예, 뭐 어디서든 다 주인이 다 있습니다. 뭐 이런 차량들은. 다음에는, 어, 한 천만 원대? 천만 원 안쪽으로 갈 수 있는 뭐 그런 차량들이나, 어, 이런 영상도 한번 제가, 어, 시간 나는 대로 좀 만들어 볼게요. 이게 혼자 찍으려니까 굉장히 어렵네요. 아우, 저 차가 왜 이렇게 많이 막혀 있지? 이 퇴근 시간이라 많이 막혀 있네요. 어, 그리고, 어, 할부가 이제 안 되셔서 안 나오시는 이제 그런 고민을 갖고 계신 분들도 뭐 차를 떠나서 일단 전화를 한번 주세요. 제가 이제 신용, 저신용에서 할 수 있는 그런 할부나 리스 이런 것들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했고요. 자, 아무튼, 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요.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업데이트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